합니다. 자, 맞네요. 느낌이 맞으셨네. 한국인이라 담비님 탈출에만 집중할 거야. 토구네. 저격을 맞춘 건지. 클로뎃이 뭔가 발전기조 느낌이 좀 빨리 잡았네. 원감 이쪽일 거고. 원감은 있고. 그래, 담비님 나가야죠. 탈출시켜야 되는데. 문토구 나오셨나? 드둠도 있니 혹시? 이거 왜 이렇게 똥열쇠는 이렇게 잘 나오는 거니? 아, 맞았다. 용액 조심. 용액 가능성이 좀 있는데. 됐어. 요즘 에임이 좋은데? 용액도 조심. 다 따라온다. 이건 뭐 할 때 쓰는 열쇠지? 생존자 보는 거구나. 여기 가서 힐 좀 받고. 오, 요 힐 받을 때 좋은데? 어디 돌리고 있는지 볼 수 있잖아. 유대감처럼. 백개발로 가고, 그 다음에 힐 좀 받고. 어, 발전기조가 아니었나? 잘 끄는데? 이것도 바뀌어요. 멤버 바뀌면 생각해보니까 클로뎃이었구나. 파칠이 있을 텐데 치추가 있어서.
일단은 돌려놓은 게 좀 많아요. 그래서 사발이 아닌 거. 나 봤다 얘. 치고 빠져. 에임이 자꾸 윗각으로 잘 넣나? 담비님 걸렸고. 몰래 돌리고 있었구나. 일단 살렸고. 그러다 빨리 가. 홍수 조심. 홍수가 있나 본데. 여기 발전기 찬다. 담비님이 위험한데. 저 겐세이를 내가 쳐주지 안 되겠다. 뭘 본 거야, 씨부레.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 자, 이러면 빠져요. 저, 저기 또 걸고 뻘짓거리 하겠다. 집중해 주세요. 오래 끌긴 뭘 오래 끌어. <laughs> 뭐 한 게 없는데. 방금 연타 맞고 죽은 거밖에 못 봤는데. 스님 조심. 두둠이 있나 보다. 쬐는 각 보니까. 아, 이 사이 들어왔다. 하나가 용액일 가능성이 높아. 어우, 맞을 뻔. 이거 맞은 거였는데. 그냥 빠져오는 것 같으면 좀 핑계 좀 대지 말고, 씨부레. 저분 이거리네. 나 부담 감당 써야 되는데. 이걸로 오라보자. 하고, 나 힐부터 받아요. 내가 먼저. 아니, 나부터. 내가 저걸로 살려야지 저분 나가지. 이걸 됐네. 나왔어요, 여기서. 아이템이 나와가지고.
클로뎃은 잘하고 있어. 기대값 이상으로 하고 있어. 이거 바칠이 아닌가? 저 따봉 내가 찍어야 되는데. 계속 뒤에 체크한다. 이렇게 찍어놓고 짜증나게 좀 해야지. 아, 이게 들어와서 사이각이. 아, 이 새끼 이거 에임각 잘 보네. 클로드 잡으러 갔을 때 바로 하고 충전하고 있었다. 타이밍 딱 맞았다. 어차피 담비님이 메인이라. 알았어요. 먼저 힐하세요 그럼. 충전할 타이밍이라 다르, 다행이다. 용행, 용행 맞는 것 같은데. 뭐 회복력이야? 여기가 뭉치나 왜 여기만 있지 자꾸? 돌려달라는 거야 뭐야? 저, 아, 여기가 뭉치나 보네. 이렇게 세 개인가 보다. 이게 저게 가운데였던 것 같고. 없나? 저 암발전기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. 담비님 자리는 저 저격가 잘 봐야 돼. 클로뎃이 절로 들어갔네. 이거 잠깐 애매하다. 근데 여기가 들어오는 입구가 이 방향이 아니라서 여기가 뒤로 다시 와서 견제해야 된단 말이야. 요게 좀 괜찮네. 원감은 내 거 빼고 다 나갔잖아. 난 부담감도 안. 담비님 그 극작법 저거 뭐야. 불침번정 꿀 좀 빨아야지. 여기 저격각 나오죠. 또 가만히 있지. 바보처럼. 이 봐봐 이 씨부레 봐봐. 이건 어차피 올라와야 돼 이건. 무조건이라서. 이 스승님이 살렸다. 홍수 조심. 여기 거 발로 찰 거고 계속 던져본다. 살인마가 많이 밀려요. 이렇게 위험한 데서 힐을 하려는 거야.
여기 있네. 겁이 많구나 너가. 조심해요. 내가 졸라 거슬릴 거야 이제. 그러고 있는 동안 저 발전기가 돌고 있더라는 거. 얘 진짜 할 거 없어 살인마. 여기 옆에 있네. 충전한다 이제. 지금 너무 대처를 잘하고 있어. 살인마가 짜증나게. 얘 할 게 없어. 그냥 손맛만 보다 끝나지. 얘 어디 갔냐 근데? 어딘지 몰라 천년은. 내 쪽 안 보고 딴 쪽 본다. 힐을 먹고 싶나 보네 지금. 여기 각 본다 지금. 아 이거 한국인이라 내겐 무효고요. 출구가 다 반대쪽인가 보네. 클로드는 안 가는데? 얘가 문 닫네. 너 잘했다. 너 마음에 든다. 기대 일도 없었는데. 이거 올탈인가 본데? 담비님 나갔네. 그래 잘하더라고. 약간 할 걸 다 해주니까. 자 해서 올탈출이네요. 올탈출이고.